안녕하세요. 장애인 선교의 귀한 동역자 되신 여러분께 먼저 주님의 이름으로 인사를 드립니다. 전 세계가 코로나로 인하여 오랜 시간 동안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코로나의 고통이 언제 끝이 날지 모르는 답답한 상황에서 오랫동안 기다려야 하는데, 오늘은 기다림의 미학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잠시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성경 한 구절을 읽겠습니다. 이사야서 30장 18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기다리시나니 이는 너희에게 은혜를 베풀려 하심이요 일어나시리니 이는 너희를 긍휼히 여기려 하심이라. 대저 여호와는 정의의 하나님이심이라. 그를 기다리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오늘 말씀은 기다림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코로나로 인한 고통의 시간이 길어질수록 사람들의 마음도 답답함을 넘어서 심리적으로 어려움을 겪기도 합니다. 이러한 증상은 기다림에 지친 마음의 상태라고 생각되어집니다. 모두가 기대하고 있는 백신의 개발이 늦어질수록 기다림에 지친 사람들이 많이 나타날 것으로 생각됩니다. 따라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치료제 백신을 기다리는 시간이 빨리 지나갔으면 하는 간절한 바람을 갖습니다. 비록 코로나로 인한 고통만이 아니라 우리가 겪는 다양한 고통이 오랫동안 지속된다면 그 기다림의 시간은 또 다른 고통으로 우리에게 다가오게 됩니다. 우리가 오늘 생각해 보아야 할 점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고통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중요한가, 아니면 고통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뜻을 찾는 것이 중요한가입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우리가 겪는 고통은 무지개처럼 다양한 색깔이 있듯이 고통도 다양한 스펙트럼이 있다는 것입니다. 고통마다 느끼는 감정과 아픔이 각기 다릅니다. 그리고 우리가 겪는 고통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깨닫게 하시는 사랑의 언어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고통이 찾아왔을 때 우리가 조급하게 고통의 문제를 해결하기보다는 그 고통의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찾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물론 하나님을 기다리는 시간도 어쩌면 또 다른 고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생명의 탄생과 역사적으로 위대한 인물의 배출은 기다림의 시간을 필요로 했습니다. 성경의 위대한 역사는 언제나 기다리는 사람들을 통해서 시작되었습니다. 노아는 120년을 기다리며 새로운 세상을 살았습니다. 모세는 40년을 기다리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었습니다. 결혼하지 않은 채 임신했던 예수님의 모친 마리아는 주위의 두려움 속에서 10개월을 기다림으로써 메시아 탄생을 보았고 세상의 소망의 통로가 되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것은 믿음의 사람이 반드시 가져야 할 영성입니다. 둘째로는 기다림의 아름다움, 곧 기다림의 미학은 이것만이 아닙니다. 사실 우리가 하나님을 기다린다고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다리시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시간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이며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창조주이시고 그리고 전능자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무소부재하시며 세상 모든 곳에 편재하시는 거룩한 영이십니다. 따라서 고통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기다린다는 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한편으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문제라고 여기는 고통을 매개로 해서 마땅히 생각할 바를 깨닫게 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겪는 고통을 올바르게 걸어가야 할 방향을 가르쳐주는 표지판으로 선용하십니다. 경건한 욥이 고통 속에서 자신을 돌아보게 되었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다윗이 고통의 기다림 속에서 성숙한 인격을 갖게 된 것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통이 내게 유익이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셋째로는 기다림의 미학의 핵심은 다음과 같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큰 지혜를 가졌던 다윗 왕의 아들 솔로몬은 전도서 3장 1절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때를 두고 우리를 다스리신다. 하나님께서 때를 두고 우리를 다스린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사람이 하나님의 하시는 일과 그 때를 알 수 없도록 하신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기 위함이라고 또한 말했습니다. 이것을 저희 생각으로 쉽게 표현하자면은 우리 사람들은 존재 자체를 바로 이해하라는 것입니다. 인간은 피조물일 뿐이고 그리고 하나님은 창조주시라는 것입니다.
기다림의 미학에 대한 설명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고통의 시간도 하나님께서 무엇인가 계획하고 계시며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고통의 끝나는 시간을 우리가 알지 못하고 답답하게 생각하지만은 그 시간 속에서 문제를 해결하기보다는 문제를 허락하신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면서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세를 바르게 가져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애타게 기다리고 계십니다. 세상의 원리는 약한 자가 강한 자를 찾아가기도 하고 기다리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에서는 언제나 강한 자가 먼저 찾아오며 약한 자를 기다리십니다. 그리고 세상에는 약한 자가 강한 자에게 뇌물을 들고 찾아가고 기다리지만 하나님께서는 선물을 들고 우리를 먼저 찾아오시며 기다리십니다. 이것이 하나님 안에서의 기다림의 미학입니다. 우리 모두가 코로나 사태 속에서 언제 끝이 날지 모르는 고통의 기다림 속에서 기다림의 시간이 낭비요 무용하다고 생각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모든 시간은 하나님의 시간이며 귀한 시간이고 그리고 역사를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시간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기다림 속에서 깊은 깨달음을 얻고 거룩한 영성을 소유하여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에 작은 도구로 쓰임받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그동안 주님 안에서 평안하셨는지요? 한국장애인사역연구소의 장근현 목사입니다. 그럼 9월 평돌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한국장애인사역연구소 김혜영 목사는 내년 1분기 출간을 목표로 하는 신간도서 하나님 말씀을 기초로 하는 발달장애인 성교육 교재를 집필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발달장애인 성교육에 적합한 교육 교재가 없는 현장을 안타까워하던 중 성교육 관련 상담을 계기로 기획하여 집필하게 되었습니다. 이 교재의 특징은 교회 혹은 가정에서 도우미와 함께 성경적 관점에서 재미있게 성교육을 할 수 있으며 중증의 경우에는 그리기, 색칠하기, 줄긋기, 스티커 붙이기 등을 통하여 학습하고 경증의 경우에는 문제를 직접 풀거나 소그룹 토론을 통하여 실제적인 학습이 되도록 기획되었습니다. 구성은 1단계 중증장애인 대상과 2단계 경증장애인 대상으로 나누어 학생교재, 강의용 PPT, 영상교재 등으로 구성될 예정입니다. 이 교재를 통해 현장에서 섬기는 교역자, 교사, 부모들에게 발달장애인들의 성교육에 실질적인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한장연에서는 장애인 교회학교 사역자들의 역량 강화를 위한 무료 컨텐츠 교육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다음 사역을 위한 준비라는 이름으로 계획되고 있는 이 교육은 10월 말부터 매주 토요일 11시에 유튜브 실시간 라이브 방송으로 1시간씩 진행되며 다양한 문제에 대한 답변을 제시하며 마지막에 실시간 채팅으로 문답 시간을 가질 예정입니다. 미주 지역에서도 함께 참여하여 듣는 다음 사역을 위한 준비는 시즌제로 구성하여 매 시즌마다 컨텐츠의 변화를 주면서 운영되어질 예정입니다. 접속 방법은 유튜브 검색창에 한장연 또는 한국장애인사역연구소를 검색하신 후 클릭하시면 됩니다. 이 교육이 어려움의 시기를 보내는 모든 사역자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다음은 미주 캠프 소식입니다. 미주 온라인 연합 여름 캠프 소식입니다. 지난 8월 28일부터 30일까지 3일간 ANC 온누리교회 GM, 남가주 사랑의 교회 사랑부, 나성영락교회 소망부 공동 주관으로 온라인 연합 캠프가 빅토리, 승리라는 주제로 주님의 은혜 가운데 잘 마쳤다는 소식입니다. 첫째 날은 예수님이 하나님 말씀으로 이기셨어요 라는 제목으로 나성영락교회 박현주 전도사가 말씀을 전했고, 둘째 날은 연약한 자들과 함께 하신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남가주 사랑의 교회 김명숙 전도사, 셋째 날은 예수님이 모든 것을 이기셨어요 라는 제목으로 ANC 온누리교회 신리 전도사가 각각 말씀을 전해 주었습니다. 또한 캠프 주제곡 Good News는 최경욱 목사가 직접 작사 작곡으로 섬겨주셨습니다. 코로나19 상황에서도 발달 장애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 귀한 섬김을 아끼지 않는 미주 지역의 모든 사역자들에게 감사와 응원을 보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코로나19로 인해서 모든 대면 예배가 중단된 가운데 가정에서 예배드릴 수 있도록 캠프나 예배를 진행한 교회 학교들의 소식을 알려드립니다. 안산 동산교회는 8월 중 2주 동안 여름 특별 예배로 진행했고 그 이후 온라인으로 예배를 진행했으며, 분당 우리교회에서는 온라인 가정 캠프를 진행하면서 학생들이 가정에서 쉽게 만들고 활동할 수 있도록 캠프 영상을 통해 학습하도록 하였습니다.
온라인 가정 캠프 말씀 위 은혜 가운데 승리하고 계신가요? 그리고 꽃 모양의 사진 폴더가 있습니다.
또한 지구촌교회 사회복지부에서는 아름 방구석 캠프를 진행하고 함께 나누는 선물이라는 이름으로 생필품을 나누는 사역을 진행했다고 합니다.
창조하시니라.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창조가 무엇일까요?
이 외에도 많은 교회들이 각자의 방식으로 예배나 캠프를 진행하여 은혜로운 사역을 이어가고 있다는 반가운 소식입니다.
보면 그에 맞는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늘의 때와
다음 소식입니다. 도서출판 한장연에서는 갓스토리 12번째 이야기 아들편이 10월 중 출간될 예정입니다. 예수님의 탄생부터 부활까지의 모든 스토리를 담은 아들편은 성탄절에 맞추어 진행할 수 있는 절기 공과로 활용 가능합니다. 갓스토리의 특징은 기존의 수준별 선택 교육을 벗어나 유치부에서 초등학생까지 통합공과 한 권으로 교육하도록 만들어진 인지가 낮은 장애인에게도 다양한 교육할 수 있는 공과가 되어줄 것입니다. 공과와 관련된 모든 컨텐츠는 한장연 몰에서 구입할 수 있습니다. 또한 김영 목사의 저서 연약함의 신비가 각종 온라인 서점에서 판매 중에 있습니다. 발달 장애인들의 존재와 삶을 통하여 깨달은 영성을 담은 연약함의 신비는 연약한 지체들을 우리 가운데 두시고 우리의 영적 장애를 깨닫도록 하실 뿐만 아니라 그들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돌봄으로써 거룩한 공동체를 건강하고 아름다운 공동체로 만들어 가시길 원하는 하나님의 마음을 담아낸 책입니다. 이 책을 통해 많은 사람들이 연약함의 신비에 눈을 뜨고 십자가의 영성을 소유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한장연에서는 매년 우리 민족의 고유 명절인 추석이 다가오면 한장연 사역에 물심양면으로 관심을 보여주신 모든 후원자 및 동역자들에게 한 해 동안의 감사의 마음을 담아 소정의 선물을 보내왔습니다. 그러나 올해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의 장기화로 인한 경제적 위축으로 말미암아 추석을 맞이한 감사의 선물을 보내드리지 못하게 된 점 모든 후원자들과 동역자들에게 깊은 양해를 구하며 앞으로도 발달 장애인들의 복음화를 위하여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럼 더욱 기쁜 소식으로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